최근 한국 연예계에서 화제가 된 사건 중 하나는 방송인 박수홍과 그의 아내 김다예의 임신과 관련된 소식입니다. 이 커플은 KBS의 인기 예능 프로그램 슈퍼맨이 돌아왔다에 합류하며 시청자들의 큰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공개된 예고편에서는 출산을 앞둔 김다예 씨의 건강 상태와 이에 대한 박수홍 씨의 깊은 걱정이 그려지며 많은 이들에게 충격을 안겼습니다. 박수홍 씨는 방송 중에 김다예 씨와 함께 병원을 방문해 임신 관련 건강 검사를 받았고 그 결과 김다예 씨가 임신성 당뇨의 위험이 높아지고 있다는 소식을 접하게 됩니다. 임신성 당뇨는 아기의 거대아화 가능성을 높이며 이는 출산 시 양수 과다로 인해 출혈 등의 위험이 커질 수 있어 출산에 큰 위험을 초래할 수 있는 상태입니다. 이러한 진단은 박수홍 부부뿐만 아니라 시청자들에게도 큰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박수홍 씨는 방송을 통해 과거 횡령 혐의로 인해 형과의 법적 분쟁을 겪었던 경험을 간접적으로 언급하며 그 어려운 시기를 버텨낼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아내 김다예 씨와 태어날 아기 때문이라고 전했습니다. 박수홍 씨는 아내를 지지하며 이 어려운 상황을 함께 극복해나가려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이는 많은 시청자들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또한 김다예 씨는 임신 후 체중 증가로 인해 심리적인 부담을 느끼고 있으며 이러한 건강 문제가 그녀의 심리적 상태에 미치는 영향도 적지 않다는 점이 부각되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시청자들 사이에서도 큰 우려를 불러일으켰고 앞으로 방송에서 김다예 씨의 건강 상태와 이들이 겪고 있는 어려움이 어떻게 풀려나갈지에 대한 관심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별표 슈퍼맨이 돌아왔다 별표에 합류한 박수홍과 김다예 부부의 일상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지만 동시에 김다예 씨의 건강 문제로 인해 논란도 불러일으켰습니다. 하지만 이들이 보여주는 긍정적인 태도와 서로에 대한 깊은 사랑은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고 있습니다. 특히 이들은 곧 태어날 아기에 대한 기쁨과 함께 김다예 씨의 건강에 대한 깊은 우려를 동시에 안고 있어 그들의 상황은 시청자들에게 강한 감정의 롤러코스터를 경험하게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박수홍과 김다예 부부가 보여주는 긍정적인 태도는 많은 이들에게 큰 힘이 되고 있으며 시청자들의 응원과 지지는 그들이 현재의 어려움을 극복하고 건강한 아기를 맞이하는 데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최근 박수홍의 어머니가 손녀를 만나고 싶다는 의사를 밝혔다는 소식도 전해지면서 이들의 가족 관계가 어떻게 발전할지에 대한 기대감도 높아지고 있습니다.